재고 자산을 기말 상품에 포함할 것인지 여부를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이렇겠죠. 미착 상품, 선적지 인도 조건이래요. 그러면 매입자의 재고 자산에 포함하게 되죠. 선적된 시점에 이제 소유권이 이전됩니다. 매입자에게. 적성품일 경우 수탁자는 잠시 보관하는 거죠. 그러면서 제3자에게 판매하기 전까지는 위탁자의 재고자산에 포함된다. 맞는 표현이죠. 결국 수탁자가 팔았을 경우 위탁자의 재고자산에서 제외되면서 수익으로 인식합니다. 그 다음에 반품률이 높은 재고자산일 경우 반품률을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없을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구매자가 상품의 인수를 승인하거나, 그렇죠? 반품기간이 종료된 시점까지는 판매자의 재고자산에 포함해야 됩니다. 만약 합리적인 추정이 가능한 경우 반품률을, 이럴 경우 어떻습니까? 우리 재고자산을 판매한 것으로 보아 판매 회사의 재고자산에서 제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할부 판매 상품이 있죠. 대금이 모두 회수되지 않는 경우 상품의 판매 시점에 판매자의 재고자산에 포함한다. 요게 잘못됐죠. 결국 판매 시점에 수익을 인식하면서 할부 판매 상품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우리 판매자의 재고자산에서 제거시켜야 됩니다.